자, 선생님 같이 가요. 저희가 저희의 제주도 첫 끼는 기사식당입니다. 와우. 안녕하세요.
두 명이요. 아무데나 안, 앉을까요?
이런데? 여기 앉을까?
여기?
이야. 사장님 정식에는 뭐 나와요? 그냥 정식에는.
정식 두 개보다는 갈치 하나 정식 하나 잡숴요.
이게 나아요?
이것도 크게 잡숴요.
음, 그렇게 주세요. 로또도 들어가 계시죠?
아, 지름, 내 기름.
아, 지성 피부의 유지 비결인가요?
그럼요, 제, 유지, 제 촉촉함 유지 비결은 제 기름입니다.
아이, 자가 오일, 자가 오일.
아, 힘들었다.
수고하셨어요. 오늘이 마치 점심 같아요, 지금.
싼 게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이런데. 근데 지금 우리 둘이 먹은 게 이만 원이야.
응.
엄청 저렴하게 하는 거 너무 좋다.
개꿀.
서울에서도 둘이 먹을 때 이만 원 넘는데, 그치?
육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로, 로컬 맛집이래. 다 맛있다.
어, 감사합니다. 어, 좀비다.
이렇게
침샘주의.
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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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미를 먼저 주신다고? 밥이랑 밑반찬 빨리 주세요. 많이 설레 보이네.
어, 배고파. 진짜 배고파. 고추가 다
아, 그래? 어, 밥 주세요. <laughs> 밥 주세요.
너무해.
너무 이거 오 분이야, 십구 분이야 이건. 오케이.
그냥 정식을 줘도 계란 후라이.
예, 알겠습니다.
이게 딱 자리가.
와. 와우.
감동이다.
와우. 뜨거워.
일단 드셔보시고 입맛에 맞으면 더 달라 그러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된장찌개? Oh my god. 아, 이거 찍어야 되는 비주얼이야. 참나.
이게 말이 돼?
와. 저렇게 진지한 표정으로. 아니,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? 저는 못 기다려요, 이제. 잘 먹겠습니다.
백반.
역시 국물. 어, 이건 그래.
음, 슴슴하고 너무 좋아.
몇 번이고 먹게 될 그런 거.
맛있다. 왜? 아니, 이렇게 순서가 비슷하다고?
갖고 가. 뭐, 싫어하지 않아.
아,
그렇다고 흰자를 주진 않아, 쟤.
어, 너 주려는 건 또 어떻게 알았지?
다들 내가 모든 데를 가져가라고 하면 흰자를 조금씩 주더라고.
음, 맛있다. 어, 너무 맛있어. 배고파서.
응? 청 안
음, 내가 너무 좋아하거든. 이게 제육볶음인가? 뭔지 모르겠는데 특이함.
신기해?
생긴 게.
어.
보기에 되게 빨갛고 자극적인 것 같잖아.
음, 하나도 안 진짜 신기하다.
음.
응? 이거 다르게. 그 남대문은 갈치조림이 엄청 자극적이야.
자극적이지.
응. 제주도랑 완전 정반대의 느낌이야.
그냥 짜고 달고 맵고.
응, 그거는 다 갖추고 있는데 이거는 다 안 갖췄어. 짜고 맵고 달고가 없어 하나도.
다 뭐? 아, 음.
평범하지가 않아. 이거 알인가? 음, 장점이네. Oh my god.
So, so crunchy.
나 그거 안 버리고 그냥 먹었어.
기절. 근데 다른 게 얼마나 푸짐하면 이게 자극적이야.
음, 맞아. 밥도 드려.
아, 아침에 루이보스티 어디 허대가지고.
아침?
응? 새벽에. <laughs> 이거 일 점 오 끼야. 진 첫 끼는 그거였어. 새벽에.
그 시간 기억이 안 나.
제정신 아니었나 보다.
나 비행기에서 자는 것 봐. <laughs> 나는 착륙할 때 나는 이 세상에 떠나는 줄 알았는데.
아니, 해, 해 뜰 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창문 밖에 보고 와 이러는데 언니 혼자 비닐 여기까지 쓰고 죽은 줄.
응. 아니, 불을 왜 켜냐고. 새벽 비행기에.
아니, 잘 먹힌 것 같아. 가방 바로 다 식었어.
아, 그래?
아, 아 비니 계속 써.
몰랐네. 좀 많이 그래서. 아, 나도 그렇게 잠을 설쳤는데. 심지어 예민한 언니는 너무 짱했어. 거의 소싸움 수준으로 들어가 봤고.
청도 싸움. 어, 그랬다고?
아, 그래서 나는 네가 머리를 너무 들이밀길래 아, 나보러 머리를 만져달라는 건가라고 <laughs> 건가라고.
말도 안 되잖아.
어, 머리를 만지면 잘 자는 애들 있잖아.
그런 애들 있어?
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손이 이렇게 가다가 <laughs> 너라서
나였어도 자다가 이럴 것 같아. 근데 나도 그랬다니까. 나도 눈 떴는데 언니가 여기서 누워. <laughs> 거기 앞에 책, 책장에 켜놓고.
서서. 까먹었어.